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이 절에서 육십육 절입니다. 이튿날 곧 예비일 다음 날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빌라도에게 몰려가서 말하였다. 각하, 세상을 미혹하던 그 사람이 살아있을 때에 사흘 뒤에 자기가 살아날 것이라고 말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흘째 되는 날까지는 무덤을 단단히 지키라고 명령해 주십시오. 혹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훔쳐 가고서는 백성에게는 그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났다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되면 이번 속임수는 처음 것보다 더 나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경비병을 내줄 터이니 물러가서 재주껏 지키시오. 그들은 물러가서 그 돌을 봉인하고 경비병을 두어서 무덤을 단단히 지켰다. 아멘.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유대 지도자들의 대처입니다. 육십이 절에, 육십이 절에 이튿날 곧 예비일 다음 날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빌라도에게 몰려갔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고 나서도 유대 지도자들은 긴장의 끈을 늦추지 않았습니다. 로마 총독에게 가서 자신들의 요구를 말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해서 마지막까지 잘 마무리하려고 무척이나 노력했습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다 했습니다. 육십삼 절에 말하였다. 각하, 세상을 미혹하던 그 사람이 살아있을 때에 사흘 뒤에 우리가 살아, 자기가 살아날 것이라고 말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을 대적했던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시겠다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대비하고자 했습니다. 이 점에 있어서 예수님을 믿고 따랐던 자들과 제자들과는 대조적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자들은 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불신하던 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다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살아난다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총독 빌라도에게 말해서 경비병을 세워서 무덤을 단단히 지켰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했다는 점에서는 제자들보다는 더 나았습니다. 사람이 지킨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막지는 못합니다. 우매한 자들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일에 관여하려고 하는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막아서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막지는 못합니다. 하나님은 인간과는 차원이 다르십니다.
이들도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는 것이 지혜롭고 최선입니다. 유대 지도자들이 총독 빌라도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육십사 절에 그러니 사흘째 되는 날까지는 무덤을 단단히 지키라고 명령해 주십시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을 잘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소동이 일어나지 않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육십사 절에 혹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훔쳐가고서는 백성에게는 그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났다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되면 이번 속임수는 처음 것보다 더 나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들은 부활을 사기극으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케 하신다고 하는 생각은 전혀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의 부활에 대한 믿음이 거짓 부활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이들의 믿음은 우려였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믿었던 자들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것을 믿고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다고 하셨지, 이제 몇 시간 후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겠다, 부활하시는 예수님을 뵈야지 하고 기다렸던 자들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부활하신다고 여러 차례 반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강조해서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도 반복해서 말씀을 하셔서 예수님이 말씀하셨다고 하는 것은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활을 믿지는 못했습니다. 제대로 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하늘나라에서 누릴 영광을 바라보면서 오늘을 살아가야 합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가물가물해서는 안 됩니다. 분명해야 합니다. 선명하게 보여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그들이 우려했던 것보다 더 사태는 심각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성령을 받아서 그의 모든 제자들이, 거의 모든 제자들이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두 예수님처럼 활동했습니다. 복음이 급속하게 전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서도 유대 지도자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마귀의 자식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더 분명한 증거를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 선한 양심을 가지고 있었다면 예수님을 믿었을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불신은 마귀로부터 오는 악한 것입니다. 빌라도는 유대 지도자들의 말에 동조했습니다. 육십오 절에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경비병을 내줄 터이니 물러가서 재주껏 지키시오 라고 했습니다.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을 지키게 빌라도가 병력을 내어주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무덤을 견고하게 지켰습니다. 그들은 물러가서 그 돌을 봉인하고 그랬습니다. 무덤을 막았던 돌을 봉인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그 돌을 굴려서 봉인이 없어지게 되면 그 사람은 로마 법에 의해서 처벌을 받게 됩니다. <clears throat> 육십육 절에 경비병을 두어서 무덤을 단단히 지켰다고 했습니다. 삼 일 동안 예수님의 시신을 단단하게 지켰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갈 수 없었습니다. 사람이 무덤을 막았던 돌을 봉인하고 무덤을 단단하게 지킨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케 하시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사람의 모든 노력은 전혀 무익한 것입니다. 그 노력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상 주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을 일이었습니다. 이들의 노력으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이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지켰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지켰지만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살아나신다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무덤을 단단히 지켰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이 확실해졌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도 믿지 않았던 자들입니다. 매우 어리석고 불행한 자들입니다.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놓쳤습니다. 그리고 그의 후손들은 지금까지도 이천 년 세월이 지난 다음에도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예수님을 전하면 바로 출국입니다. 네, 추방당합니다. 그렇게 지독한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불신하는 가운데 헛된 노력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부활을 믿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고 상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믿어서 칭찬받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이적 단체들과 적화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성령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이스라엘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지지하지 않게 하옵소서. 저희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늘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하는 자, 재판을 지연시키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재판을 지연시키는 악법이 폐기되게 하옵소서. 법원이 정의롭게 하옵소서. 언론이 공정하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파업과 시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어리석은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 나라를 망하게 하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살리는 교회가 만구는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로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이 드러나고 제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선거 시비가 없는 제도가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밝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옵소서. 어정갈등의 혼란이 사라지고 모든 것이 모두에게 명확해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리듯이 갈등이 해결되어서 시급히 전공의와 대생들이 되돌아와서 병원들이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사들만 부유하지 않게 하옵소서. 산업에 필요한 일꾼들도 넉넉하게 하옵소서. 청년들 앞길이 열리고 학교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와 전 세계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와 지방정부 부채, 한전과 가스공사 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자재공급이, 자재공급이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옵소서. 과일과 채소와 원유 가격이 안정되고 강달라 고환율을 막아주시옵소서. 국정혼란이 하루속히 해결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차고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